독안룡,
홀로 독, 눈 안, 용 용.
눈이 하나이지만 용기 있는 사람.
사납고 용맹한 장수를 일컬음.
당나라 십팔 대 황제 희종이 나라를 다스리던 때에 그 유명한 황소의 난이 일어났다. 황소는 홍수와 가뭄과 같은 천재로 인해 농사를 망친 백성들을 이끌고 난을 일으켜 도읍장안을 함락시켰다. 그리고 자칭 제재라고 하며 국호를 대제국이라 했다. 희종은 이 난을 피해 성도로 갔다. 희종은 그곳에서 돌궐족 출신의 맹장 이극용에게 황소 토벌을 명하였다. 젊었을 때부터 용맹스러웠던 이극용은 사만여 명의 병사를 직접 지휘하여 맹렬히 싸웠다. 이때 이극용의 병사들은 한결같이 검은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들을 라고 불렀으며 이극용을 이하하라고 불렀다.
갈까마귀 군사.
이극용을 비롯한 그의 병사들은 무용 또한 대단하여 반란군들은 이들을 보기만 해도 두려워 벌벌 떨었다. 그 이듬해 소종이 즉위하고서야 반란군은 모두 토벌되었다. 이극용은 이 공으로 농서의 군왕으로 책봉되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당나라가 존재했을 때나 멸망했을 때나 변하지 않고 당나라 조정에 충성을 다하며 자신의 절개를 지킨 이극용을 높이 평가했다. 그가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자 애꾸눈이라는 사실에 의거하여 이라고 일컬었다.
독안룡.